난의 속삭임. 여범 이정홍. 우리 집 거실 안에 일 년 내 보살폈던 난꽃이 피었네요. 방긋 웃으며 자신이 대단한 것처럼 주인에게 말을 걸어주네요. 저의 향이 어디로 갈까요? 저는 처음이에요. 안방인가요? 작은 방인가요? 제 향을 다 주고 싶어요. 웃으면서 자신을 뽐내요. 시샘이나 하는 듯 또 다른 난에도 꽃이 피고 있네요. 주인님, 저의 향을 주인님의 가슴에 주고 싶어요. 그리고 남은 향은 온 세상에 주고 싶어요.